주님 기쁨의 교회를 찾아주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만남이 여러분의 삶의 회복과 재충전의 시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교회 등록이나 신앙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요세풀 로비 새가족 등록처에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교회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사월 설교 시리즈 소망 그 높은 길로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은혜와 감동을 사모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부어주시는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주 수요예배는 내어드림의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김대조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사모하는 마음으로 현장 예배와 영상 예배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회가 사월 십일일 월요일부터 십육일 토요일까지 오전 다섯 시 십 분에 요세풀에서 십자가, 죽음과 부활의 여정, 깨어있으라 라는 주제로 진행됩니다. 김대조 담임 목사님, 신길교회를 담임하시는 이기용 목사님, 영국 암노스 대표이신 최종상 선교사님께서 말씀 전하십니다. 십자가의 깊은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되도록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인 영어 예배부에서 사월 삼일 주일 두 시에 여러 다양한 이유로 한국에 온 다국적 이웃들을 초대하여 웰컴 파티를 진행합니다. 우리 주변의 외국인 지체들을 위한 지역교회의 따뜻한 환영과 전도 행사에 성도님들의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사월 십칠일 주일에 세례와 유아세례 입교가 있습니다. 오늘부터 다음 주 주일까지 담당 교구 목사님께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귀한 자녀로 거듭나는 믿음의 동역자들을 위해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따뜻한 동행이 사월 이십사일부터 오월 일일 주일까지 당신에게 들려주고 싶은 봄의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진행됩니다. 다음 주일에는 오이코스 작성이 있습니다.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주님의 마음을 품고 잃어버린 영혼들이 돌아오도록 기도로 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백이십팔 기 새가족 삼 주차 모임이 오늘 오전 열한 시 사십 분 일 층 카페에서 진행됩니다. 새가족분들께서는 함께 참여하셔서 귀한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난주 새로 등록한 새가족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